너 걸렸어.
야, 여기 뭐 잡는 게 있네. 아, 진짜 내가 이거 올려줘야 된다. Let's go, 어제 let's go. Let's go. 여기로 날려버려. <laughs> Let's go. 뭐야, 이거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씨, 말려라.
이거 타봐. 내가 옮겨줄게.
Let's go. 오, 좋은데, 좋은데.
응, 반대로 다시 가자. 응, 반대로 다시 가자.
좋은데, 오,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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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야, 야.
응, 다시 가자. 응, 다시 가자. 이거 아래로 쭉 내리면 어떻게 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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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, 야, 야!
넘어가, 넘어가! 날 믿어! 날 믿어!
Nice!
Trust me, trust me. 아, 대박. 야, 이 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! 어때야?
오케이, 오케이. 야! <laughs> It's me, bro! Let's go! 아, 씨발. 못하나, 이거? 올라가야 되나 보네?
오, 뭐야? 오, 오, 요!
아, 씨발.
아, 돼. 아. <clears throat> 오타 빨리 와봐.
I'm back!
이거 바꿔줘야 돼. 알지? 야야야, 지금 봐!
발, 발, 지금 말고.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!
아이, 씨발.
오케이, 아니, 내가 갈 때 알아서 바꿔줘. 알았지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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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코디를 찾으세요.
나는 씨발? 아니, 안 쓰면 되잖아. 빨리 돌려줘봐. 반대쪽에 보내야지, 바람을. 야! <laughs> 씨발. 뭐야, 이거. 오, 야, 이거 딱 봐도 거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씨발. <laughs> 아니, 아닌가 보다.
나!
아, 이거 올려줘야 되는 거네. 아, 여기네. 씨발.
가버리노.
야!
아, 잡고 있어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위에 서 있어.
또 책이냐? 책이 아닌 것 같은데.
I know the way.
뭐야? 망치야?
I'll take you there if you help me save my friends. What friends? My cool friends.
<laughs> 야,
We used to be important and taken care of.
대가리만 부러진.
Locked us up in our toolbox You mean Meg's toolbox?
<laughs> 존나 웃게 생겼네. 저기다가?
재밌겠다.
저 어디다 맞추는 거야?
뭔데? 태양아, 한 대 맞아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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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
야, 이 미친 새끼야!
You smashed your own thumb.
빨!
나한테 던져봐.
장난하냐? 빨, 야, 얼굴 딱 대, 야, 면상. 빨!
와!
아, 너 넘어가야 되네.
받고? 내가 저기, 아,
오주, 가라, 오주! 오케이. <laughs> 야.
야. 싫어. 나 갈래, 혼자.
씨발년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!
새끼가 내가 제일 쓰레기네. 뭐야, 뭐야.
와, 이거.
아. <laughs>
아, 이거 조작이 반대로 해야 돼. 원래, 야, 야, 이거, 야, 야, 이거 원래.
아, 야, 야. 야.
<laughs> 야, 이거 조작이 존나 어려워. 원래 키에 반대로 조작해야 돼. 위로 가려면 아래 거 눌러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지?
아, 너는, 아야.
지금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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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아니, 이거 비행기 운전 쉽지 않아, 쉽지 않아, 이거. 유후!
Cody, the gates are closing! Pump it!
알겠다고! <laughs> 예.
아,
야, 운전 어때? 쉬워?
야, 처음 하는데 이 정도 잘하는 거 아니야?
나도 알려준 거 없었어, 근데 주야. 못 이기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, 주야? 아닌데?
아, 아닌데?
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야, 야, 야! 아니, 난 점프 이런 거 안 알려주나? 이겼는데, 이건?
뭐야.
<laughs> 와, 씨. 오, 씨발.
Thanks, May. Hey, mate, that fight?
야, 야, 야!
오!
<laughs>
감동파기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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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잠깐만, 주야. 너 녹으면 날아가잖아! <laughs> 너 커져봐, 커져보라고! Big size로 안 돼? 야, 씨발. <laughs> 그 상태에서 안, 아, 왜, 오케이.
안 주워줘.
됐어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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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! <laughs> 장난 아니니? 뭐해? 야, 이 병신 새끼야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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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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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야, 야, 와! 야, 이 씨발!
근데 너 조그만 상태에서 내가 찍어 누르면 너 올라가는 거 아니야, 근데? 해볼래? <laughs> 야, 뭐, 씨발. 뭐하냐? <laughs> 지랄하고 있네, 씨발. 오, 뭐야, 뒤 뭐 있는데? 어? 야, 잠깐만, 지우야. Ready for it이야, 진짜로? 준비됐어? 간다, 지우야? <laughs> 씨발. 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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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힘 조절, 알았어. 됐잖아. 형이야. 어, <laughs> 씨발, 결국엔 뒤지잖아, 씨. 어, 씨발! 근데 열어놨잖아, 내가. 아니, 병신아. <laughs> 외워버렸잖아, 줘야지, 패턴. 자, 일단 처음에 생지. 오케이. 야, 이 <laughs> 이 새끼야.
아, 나, 바니.
<laughs>